네, 오늘 코인 종목 리뷰는 디카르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어, 오늘 움직임 한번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 요거 우선 어제도 공략, 어제부터 공략을 좀 하기는 했는데 오늘 조금 수익이 좀 빨리 나오기는 했는데 어떤 식의 관점으로 진입한 건지도 좀 설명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좀 이어질 수 있는 그림들이랑 좀 시나리오들, 변수들, 목표가들 뭐 이런 것들 종합적으로 한번 체크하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우선은 어제 공략을 했어요. 어제 공략을 했고 어제 삼십오 점 삼 원에서 어제 이제 오후에 공략을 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오늘 펌핑 좀 나오길래 오늘 좀 익절을 좀 챙긴 건데, 요게 어떻게 진입을 했는지부터 좀 설명을 드리면, 요걸 이해하면 이제 그 다음 그림들을 좀 이해를 하기가 수월하거든요. 그래서 그걸 좀 설명을 드리면, 우선은 저는 낙폭 과대 구간에 왔었을 땐 하나만 기다려요. 항상 낙폭이 과대해지는 구간들이 한 번씩 오면은 요때는 어쩔 수 없고요. 요거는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반응이 나오는 걸 좀 봐야 되는데, 무슨 반응을 좋아하냐면 딱 떨어지고 나서 약간 요렇게 이중바닥형 형상 만들어주던지, 떨어지고 나서 약간 요렇게 삼중바닥형 형상 만들어주던지, 떨어지고 나서 약간 박스 그리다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던지, 그러니까 요런 형상이 전 나오기를 좀 기다리면서 보거든요. 그러니까 뭐 물론 바로 한 번에, 한 번에 바로 가는 경우들도 있어요. 근데 사실 저는 요 패턴은 좋아하지는 않습니다. 뭐 물론 좋게 가긴 하지만 이게 흐름의 관점에서 봤었을 때 어찌되었든 처음에 올라오는 거 살짝 기술적 반등 주고요. 두 번째 저점까지 전 높여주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. 이게 저는. 그래서 이게 저점을 높여줬다라는 것 자체가 자금 이탈이 일어나지 않았다라는 얘기고, 요 상태에서 고점만 높이게 되면 이제 이, 이 파동이 M파동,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모습이자 이 그림이죠. 이 M파동. 요건 이제 상승파동이잖아요. 저점을 높여주고 고점을 높여주는 상승파동. 그래서 요게 완성이 되고 나면 그때서부터 저는 폭발적으로 좀 터진다라고 보는 관점이기 때문에 요런 자리들이 나오길 계속 기다리고 있다가 여기 속에서 딱 나오려고 할 때 진입하는 걸 좋아한다라는 거죠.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이제 진입을 한 거고, 뭐 오늘 지금 반응 좋습니다. 오늘 요 정도로만 마무리를 해줘도 살짝 눌림을 주겠지만, 눌림 주고 또 재반등 치면서 다시 원자리까지 회복할 가능성 충분히 생깁니다. 한 가지 기억을 해두셔야 되는 거는 요런 패턴 만들어주고 돌파까지 나와줘야 돼요. 종가로 얘기하는 거예요. 장중에 말고. 종가까지 나와주고 나면 이게 저점을 좀 어느 정도 단기적으로 잡아냈다라는 신호로 하나 볼 수가 있으니까, 뭐 물론 상황 틀어지면 손절해야죠. 그렇지만 요런 신호들이 이제 거의 확률적으로 봤었을 때 굉장히 저점이 가능성이 높은 신호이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하시고, 요 속에서 이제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면은 요거 나와주는 거 오늘 좋고요. 그 다음에 다시 눌러줬다가 재반등 칠 때 이제 공략하면은 요런 타점이 조금 더 안정적인 타점이긴 한데, 이제 오래 하시다가 보면은 좀 짬이 있으니까 이게 터지기 전에 느낌이 오거든요. 이게 딱 움직임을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이미 돌파가 나오기 전에 딱 찔러보는 분봉상 느낌들 보고 나서 요런 자리들에서 이제 저는 공략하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, 그래서 조금 더 빨리 들어가가지고 요거 펌핑 나오는 거 하나 먼저 좀 먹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것도 다시 지켜보고 있어요. 눌림 한번 더 나와줬다가 그 다음에 다시 또 공략 타점 나오면 또 공략할 생각으로 지켜보고 있으니까 요거 좀 같이 지켜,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요거 올라오면은 어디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냐면, 우선은 여기 원자리까지는 회복은 충분히 가능하거든요. 뭐 지금 바로 가주면 바로 가주는 거고, 못 가줘도 눌러줬다가 다시 반등 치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. 왜냐면 이게 낙폭이 지금 음봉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떨어졌어요. 음봉이. 음봉이 다섯 개 떨어졌는데 이게 연속으로 중간에 이 양봉 같은 것도 끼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막 파동을 그리면서 떨어진 게 아니라 이건 한 방에 비트 빠지면서 같이 빠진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여기 중간에 매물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떨어지면은 잘 보시냐, 보셔야 되는 게 떨어지면 한 방에 반등 나오는 애들이 있죠. 이런 애들이 보통 보면 한 방에 빠진 애들이에요. 이게 그러니까 중간에 매물이 없어서 올리기가 쉬워서 그런 거예요. 이게 중간중간에 막 그 싸우려고 들었던 매수세들이 나왔다가 실패를 했으면 매수한 사람들 중간에 있고 또 매수한 사람들 중간에 있으니까 올라올 때마다 자꾸 걸리적거리면서 이 물량 나오기 때문에 떨어진단 말이에요. 잘 못 올라간단 말이야. 근데 이렇게 낙폭과대를 쳤던 경우들은 금방 원자리를 회복은 시키니까 요거 그 다음에 올라오면 요 자리까지는 충분히 금방 올라올 수 있으니까 다음 목표가 요 정도 잡고 보셔도 됩니다. 요거는 지금 한 사십 원부터 한 사십오 원 정도, 사십 원부터 사십오 원 정도까지가 지금 단기적으로 목표가로 볼 수 있는 구간이고, 요렇게 박스권으로 보셔도 괜찮아요. 그래서 요렇게 좀 볼 수 있고요. 올라오고 나면 이제 여기서 반응이 중요한데, 여기서 이제 돌파가 나오면 상단 라인까지 이제 가버리는 거예요. 이게 나와주면. 근데 이제 나올지 안 나올지 지금으로서는 알 수가 없죠. 뭐 모르지, 어떻게 알아 이거를. 그러니까 저도 보면서 이제 반응을 판가름 해가면서 얘가 반응이 어떻게 나오냐, 여기서 돌파하고 있을 때 분봉상 움직임들 사이즈들 좀 보면서 돌파가 가능하겠다 안 가능하겠다, 사실 저도 그걸 보면서 판가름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지금 상황에서 돌파 나온다 이렇게 말씀 못 드려요. 그렇지만 돌파가 나오게 되면 이제 이건 크게 봤을 때 이 그림이죠. N파동 나와주는 거잖아. 그러니까 이제 작은 파동에서 큰 파동으로 한 방에 넘겨버리는 거예요. 이 그림까지 나와주게 되면. 그러면은 이제 그때 됐었을 때는 어디까지 간다? 이게 큰 박스권이잖아요. 큰 박스권은 여기서부터 다시 위까지 끌어올리면서 칠십 원까지 열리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지금은 우선 지금 단계에서 볼 건 아닌데, 요게 난, 완성을 시켜주면은 돌파까지 나오면 그 다음 칠십 원까지 볼 수 있으니까 그 다음 자리는 열기로 보시고, 지금 상황에서는 오늘 여기 종가상 마무리 잘 지어주고 안정화 시켜주는지, 그러면 나와주면 여긴 저점 잡았다는 신호니까 여기서 이제 진입타점 한번 공략해보면 되고, 손절 짧게 잡고 올라오면 낙폭 구간이라서 여기는 금방 올릴 겁니다. 그래서 올라오면은 한 사십오 원 정도까지는 가능성 충분히 금방 열릴 수 있으니까 여기 일 차 목표가 잡고 여기서 익절 좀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반응 보고 만약에 좀 아니다 싶으면은 그냥 전량 익절하고 박스권 매매로 끝내는 거고요. 돌파 나온다 싶으면은 나머지는 홀딩하면서 끌고 가면서 칠십 원까지 좀 가져가는 그런 전략으로 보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런 관점 좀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도움이 좀 되실 것 같고, 아, 근데 솔직히 큰 흐름은 되게 매력적이긴 하다 진짜. 이것도 넘어가면 이제 그때부터는 뭐 안드로메다로 가는 거죠. 그 다음에는 이제 백오십 원. 너무 높게 잡고 있나요, 여러분들? 근데 말이 안 될 것 같지만 말이 돼요, 이게. 진짜로. 지금 시간이 물론 큰 파동을 먹으려면 당연히 막 몇 달씩 걸리고 시간이 걸리겠지만 이게 큰 흐름상은 살려주고 나중에 여기까지 돌파 나면 충분히 가능한 얘기가 되니까 뭐 그때 가면 또 찍긴 할 거지만 여러분들 우선은 뭐 이런 것들도 좀 기억을 하시면 좋겠어가지고 좀 설명을 드리고, 그리고 오늘 변수가 하나 될 수 있는 게 좀 있어요. 어, 우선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데 오늘 여기 마무리만 잘 지켜주나 보시면 돼요. 근데 오늘 밤에 이제 또 금요일이기도 한데 금요일이 원래 변동성이 제일 크거든요. 근데 여기서 또 야간에 파월 연준 의장 연설이 또 잡혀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 연준 의장 연설에서 갑자기 뭐 이상한 얘기하면서 막 미증시 미친 듯이 막 내리꽂고 막 이렇게 비트도 같이 내려꽂으면 얘도 답 없는 건 마찬가지입니다. 그때쯤 되면은. 그래서 여기서 갑자기 꼬리 길어지면서 막 음봉을 만든다든지 이러면 우선은 도망치고 다시 보는 게 나아요. 그래서 그거가 조금 변수가 될 수 있으니까 그 변수만 좀 체크를 하시고, 그 변수 잘 지내고 오늘 종가상 요 자리 가격선까지 설명드리면 한 삼십오 점 오 원부터 한 삼십육 원 잡읍시다. 그냥 삼십육 원 정도 이상 마무리 지어지면 요거는 안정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으니까 눌림목 나왔다 반등 나올 때 공략 타점 노려보면 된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요거 뭐 이 디카르고가 오늘 좀 눈에 띄기도 하는데 저는 뭐 이미 어제 공략을 했었던 것들도 있으니까 요거 어플 한 번씩 무료로도 좀 올려드리고 이것저것 다 공유도 해드리니까요. 요거 어플 한 번씩 투자대학 쳐셔서 다운 받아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요거 디카르고 다음 움직임 또 나오는 거 보고 얘기 드릴 수 있는 거 있으면 또 영상 찍어 가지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이 정도면 충분히 다 설명된 것 같으니까 요까지 좀 설명드리는 걸로 하고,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저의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는 말씀 드리고요. 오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